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촬영되어 알게 된 최고의 놀랍고 신기한 순간들을 모아봤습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일수 제품 설명회에서 제품이 오작동을 일으켜서 개쪽을 당하고 말았네요. 신발을 자꾸 물어뜯는 개가 있다면 이 방법을 써보는 건 어떠세요? 라운드걸은 갑자기 자신이 주인공이 된 것처럼 행동하는데요. 반응이 폭발적이네요. 내일부터 승진이다. 이런 구멍이 진정한 개구멍이죠. 아무도 알아볼 수 없는 자신만의 통로네요. 세계 최초로 볼링맨이 태어났습니다. 의도된 것일까요? 자기도 모르게 저렇게 된 걸까요? 개와 사람의 환상적인 팀플을 보세요. 저 개는 마치 전생의 족구 선수였던 것 같네요. 남녀의 피겨스케이팅은 환상적인 찰떡호흡이네요. 공중에서 자유자재로 움직입니다. 대단하죠?
Come on.
무서운 고양이 녀석이 길목을 지키고 있는데요. 이 길을 올라가면 저 녀석의 방해가 분명히 있을 건데 눈치 없는 주인이 자꾸 부릅니다.
Come on, boy. Come on. You can do it. Come on, you can do it. Yes, you can. Come on. One step at a time. Yep, come on. There you go. Be very, uh-oh. Go be very, uh-oh, uh-oh, Fluffy.
갑자기 초절정 미녀 두 명이 접근해와서 영업을 한다면 당신의 선택은? 이렇게 해서 아이와 고양이는 공범이 되었네요. 이 남성은 세상에서 가장 로맨틱한 남자에서 가장 멍청한 남자가 되고 맙니다.
이 개는 고양이에게 완전히 잡혀버리고 말았는데요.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네요. 살려줘. 이 여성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버렸는데요. 어쩜 저런 생각을. 원숭이 등에 엄청나게 큰 곤충이 붙어있는데요.
싸늘하다.
원숭이도 벌레에 놀라는군요. 남성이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저걸 저기다. 남성이 땀을 닦던 물이었네요. 숟가락으로 강아지 모양의 아이스크림을 떠먹는데요. 그럼 이걸로? 눈치 빠른 녀석이군. 어떤 일에 푹 빠져본 적 있으신가요? 보드에 진심인 그녀는 정말 열심히 도전을 합니다. 이상한 점을 찾으셨나요? 개가 젖을 물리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고양이 새끼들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이 남성은 정말 어이없는 선택을 하고 마는데요. 여유 부리다가 그만 낭패를 봤네요. 이 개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것을 뜯고 있습니다. 뭐하는 짓이냐? 이발사의 대처가 놀라운 영상인데요. 이제 보니 이거 완전 손님 등쳐먹는 거잖아.
Surprise!
오리가 미친 듯이 고양이 사료를 훔쳐먹고 있는데요. 저걸 먹어도 되는 건가요? 며칠 굶겼냐? 원숭이를 겁주려 올라갔다가 되려 역관광을 당하고 마는데요. 어이가 없네.
はい。いや、昔はよくトンボ捕まえたな。
여성이 시골길을 걸으면서 시골집을 소개하는 영상인데요. 풍경이 정말 좋네요.
Through your outfits?
Yes.
What? How did you do that so quickly?
Do you like it?
Yeah.
So, and now will be the last one.
신기한 옷을 입고 옷을 갈아입는데요. 저런 옷은 어디서 구한대?
What? Where did those dresses go?
Do you like?
How did you do that so quickly?
Kongreya Rojnamevanî hene. Niha em ê pirsê
새가 사람 머리에 앉는 것 자체가 정말 신기한데요. 저게 가능한가?
Ayşe Aytek çi çalakiyê we hene?
기계로 바닥을 뚫고 있는데 맥주를 건네는데요. 도저히 마실 수 없는 상황입니다. 마시는 건지 버리는 건지. 닭과 고양이가 알 수 없는 행동을 하는데요. 마치 스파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저게 가능한가? 끈적이가 붙은 친구를 도와주러 갔다가 개에게 알 수 없는 것을 주는 척 하고 있는데요. 개가 바보는 아니죠. 이놈은 원숭이의 탈을 쓴 사람일 수도 있단 생각이. 이 개는 하키 선수의 주인 밑에서 훈련을 받았는데요. 하키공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습니다. 내가 이 정도다. 이 오랑우탄은 사진 찍기 전문가인데요. 전문가인 만큼 다양한 포즈로 사람들을 웃기고 만족시켜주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기억에 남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확인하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